안녕하세요. 미국 주식으로 은퇴하기 미주은입니다. 2월 10일 목요일에 2부 방송을 시작합니다. 제가 예전에 미국 주식으로 은퇴하기라는 채널명에 대해서 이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단순히 미국 주식으로 은퇴하기라는 뜻은 그냥 주식 투자로 돈을 많이 벌어서 빨리 은퇴하자 뭐 이런 의미보다는요. 우리가 누구나 은퇴를 맞이할 텐데 은퇴 생활에서 가장 어려운 부분은 경제적인 면이 있을 것 같고요. 그 외에도 이제 소일거리가 없어서 하루하루가 무료한 이러한 생활에 지치는 그런 경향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모두 다 해소할 수 있는 것이 주식 투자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자식을 키우는 마음으로, 진정한 주주의 마음으로 주식 투자에 임한다면 하루하루 나오는 주식 관련 뉴스를 보면서 굉장히 즐거운 생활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분기별로 분기 어닝 결과가 나오잖아요. 이 어닝 결과를 마치 우리 자식들의 성적표를 받아보는 기분으로 기다린다면 이 또한 굉장히 좀 소중한 소일거리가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요, 제가 투자하고 있는 종목들의 어닝 결과가 나오는 어닝 시즌이 너무나 즐겁습니다. 많은 기대도 되고요. 자, 오늘도 많은 기업들의 어닝 결과가 발표가 됐는데 제가 일부에 전해드리지는 못했거든요. 제 몸 상태 때문에 방송을 좀 빨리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2부 방송에서는 대부분의 어닝 결과가 발표가 됐기 때문에 2부 방송에서 다양한 기업들의 어닝 결과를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닝 결과 위주로 진행되는 오늘의 미국 주식 뉴스 2부 바로 시작합니다. 자, 그런데 어제 발표된 어닝 결과를 살펴보기 전에요. 일단 월가의 목소리를 빼놓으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2부의 꽃은 월가의 목소리잖아요. 자, 오늘도 다양한 종목에 대한 월가 전문가들의 예상이 나와 있거든요. 어떠한 업데이트 사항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UBS에서 리프트에 대해서 buy 의견, 매수 의견을 다시 한번 재확인을 해줬는데요. 그 이유는 굉장히 좀 심플합니다. 지금 굉장히 좋은 매수 기회다. 왜냐하면 오미크론의 영향으로 인해서 주가가 많이 떨어졌다는 거죠. 어떻게 보면 우버라든지 리프트 같은 종목이 조만간 오미크론이 해소가 되면, 그러니까 바이러스가 없어진다면 많은 성장을 이룰 수 있다라는 기대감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자, 노무라 같은 경우는 제네럴 모터즈 GM을 이번에 다운그레이드를 했습니다. 원래는 매수 의견이었는데요. 뉴트럴, 중립으로 바꿨거든요. 그 이유가 궁금해지죠. 지금 단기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 EV 쪽으로 옮겨가는 그런 추세를 보이는 것이 GM이잖아요. 그렇게 되면 아무래도 이 profit의 성장이 굉장히 좀 제한적이다라고 얘기합니다. 따라서 순이익이 많이 발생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만큼 투자가 많이 지금 들어가는 시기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굉장히 주가가 좋지 않은 추세를 보일 가능성이 있어서 뉴트럴, 중립으로 바꿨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반면에 같은 기업인 GM에 대해서 시티그룹에서는 buy 의견을 재확인해 줬거든요. 자, 과연 시티는 왜 다른 의견을 주고 있는지 보시죠. 자, 시티 역시도 결론적으로 얘기했을 때 GM은 어닝이 좋게 나올 가능성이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따라서 올해 같은 경우는 어닝의 결과가 좋지 않을 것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 이야기는 프로덕트의 사이클이 지금 로우에 가 있다. 아까 지금 다른 기관에서 얘기한 것처럼 방금 전에 어디였죠? 노무라였죠? 노무라에서 얘기한 것처럼 전기차로 변화되는 이러한 시기에 서 있기 때문에 많은 비용이 발생을 할 거고 어떻게 보면 프로덕트 사이클에서 이제 막 시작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려운 시기에 처해 있는 것은 마찬가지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수 의견을 주는 이유는 뭐냐면요. 앞으로 몇 년을 지켜본다면 따라서 관점이 약간 장기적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장기적으로 투자를 한다면 3 billion 정도의 가치가 있는 이러한 기업으로 성장할 수 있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서 엔비디아의 buy를 다시 한번 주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요. 자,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매수를 다시 한번 확인한다라고 나와 있는데 top large cap pick입니다. 따라서 지금 시가총액이 큰 테크 주식 중에서 가장 좋은 종목이 엔비디아라고 얘기해주고 있고요. 지금 아직 그 어닝이 발표되지 않았죠. 2월 16일 수요일 날 어닝 결과가 발표가 될 텐데 이것이 하나의 그 주가의 상승을 도모할 수 있는 촉매제가 될 거라고 보는 것 같고요. 또 하나의 호재는 뭐냐면 GPU Tech Conference가 3월 21일부터 24일 날 있는데 여기에서도 굉장히 좀 신선한 그 혁신의 모습을 또 발표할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그러면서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엔비디아를 top pick으로 꼽아줬습니다. 자, 다음은 JP 모간에서 펠로톤에 대해서 매수 의견을 다시 한번 재확인을 해주고 있는데요. 자, 또한 JP 모간에서는 쇼피파이 역시 이번에 재확인을 했는데 이번에는 매수가 아니고 중립의 의견을 주고 있습니다. 자, 쇼피파이에서 중립을 주면서 뭐라고 지금 코멘트를 했냐면 지금 계속해서 포트폴리오가 확장하는 것은 사실이다. 그 얘기는 뭐냐면 처음에는 단순한 이커머스 기업으로 출발했던 쇼피파이가 어쩌보면 이제 핀테크의 모습을 보이면서 영역을 확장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들이 제공하고 있는 소프트웨어는 굉장히 다양한 다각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 들어서 주가가 50%나 하락하면서 굉장히 좀 attractive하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좋은 매수 시점이 다가온 것으로 보이죠. 하지만 아직까지는 확신이 좀 덜 느껴지는 이유가 뭐냐면 metrics가 없다. 그 얘기는 뭐냐면 지금 새로운 분야에 진출한 그런 비즈니스가 많이 있기 때문에 평가하기가 조금 어렵다라는 진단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서 할리 데이비슨에 다시 한번 top pick을 주고 있다. 이렇게 이해할 수가 있는데요. 굉장히 좀 고가의 오토바이를 판매하는 이러한 기업이 할리 데이비슨이죠. 자, 다음은 번스타인이 버진 갤럭틱에 다시 한번 그 market perform을 주고 있다. Market perform은요, 꼼짝 맙니다. 매수하지도 말고 매도하지도 마라. 그냥 중립의 의견을 주고 있는데 그 이유는 뭐냐면 지금 주가가 80%나 떨어졌으니까 더 떨어지기도 어렵죠. 왜냐하면 2021년 2월 그리고 6월 달에요. 주가가 55달러 그리고 60달러까지 올라간 적이 있습니다. 따라서 주가가 너무나 많이 떨어진 것이 사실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팔기도 그런데 사실 사기도 좀 그런 이유가 뭐냐면 너무나 지금 앞서 호재가 나타날 가능성이 없다는 거예요.
2022년 한 하반기가 돼야 뭐 새로운 소식이 돌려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당분간은 그 staff retention이 굉장히 어려울 수도 있다. Staff retention이 뭐냐면 최근 들어서 이제 인재 확보가 굉장히 어렵잖아요. 테크주들이, 테크 기업들이, 이 테크 기업들이 겪고 있는 인재난이 있는데 버진 갤럭틱 같은 경우는 너무나 또 오랫동안 바라보면서 비즈니스를 만들어 나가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능력 있는 탤런트들을 킵하는 게 굉장히 이제 어려울 수 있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인재를 계속 잃게 되면 어려움을 겪을 수 있는 기업이 바로 버진 갤럭틱이라고 전망을 합니다. 자, 다음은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포드에 대해서 buy 의견을 다시 주고 있고요. 자, 조금만 더 보시죠. 자, 다이와에서 이번에 AMD에 대해서 업그레이드를 해줬습니다. 원래는 중립이었는데 buy 의견, 매수를 하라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자, 매수를 하라는 이유는 뭐 보시는 것처럼 2022년, 2023년에 전망이 너무나 좋게 나왔죠. 최근에 그 어닝을 발표하면서 굉장히 좀 주가가 탄력을 받고 있고요. 그래서 전문가들 대부분이 좋은 평가를 해주고 있는 기업이 AMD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그 레벨 2였습니다. 원래는 아웃퍼폼을 주고 있었는데 레벨 1으로 올라갔죠. 따라서 같은 buy지만 여기에 buy는 그냥 buy가 아니고요. 강력 매수를 지금 주장하고 있다. 이렇게 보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월가의 목소리는 여기까지였고요. 내일 또한 다양한 목소리를 가지고 여러분들께 다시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본격적으로 어닝 결과를 한번 살펴볼 텐데요. 제가 앞서서 기업들의 어닝 실적이 발표되는 그런 기간이 오면 아이들의 성적표를 기다리는 이런 심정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오늘 첫 번째 소개되는 기업은요, 정말 좋은 성적표를 저한테 안겨줬습니다. 바로 트윌리오인데요. 트윌리오의 어닝 결과가 정말 좋게 나오면서 이번에 주가가 무려 19%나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하죠? 자, 보시는 것처럼 Q4의 non-GAAP EPS가 마이너스 0.20이 나왔습니다. 따라서 아직까지는 적자 기업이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이 수치는 2센트 정도가 더 나왔다. 따라서 그냥 순이익 같은 경우는 전망치 정도가 나왔다라고 이해가 가능합니다. 자, 그런데 매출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842.74 million을 만들어내서 1년 전과 비교하면 무려 53.8%나 껑충 뛰어올랐고요. 시장의 전망치를 73.34 million을 초과 달성했습니다. 그 얘기는 지금 전망치를 한 10% 정도 초과 달성했으니까 어떻게 보면 서프라이즈가 발생했다라고 이해가 가능하겠죠. 자, 그리고 다음 분기에 대한 guidance가 나왔는데요. 자, revenue 같은 경우는 855에서 865를 만들어낼 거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지난 분기가 842였기 때문에 이 수치에서도 훨씬 더 좋은 성적표를 다음 분기에도 제출할 가능성이 있는 거죠. 자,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컨센서스는 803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컨센서스에 비해서 굉장히 좋은 수치가 이번에 guidance로 제시가 된 거죠. 자, 그리고 non-GAAP EPS 같은 경우는 0.26에서 0.2인데 여기는 지금 마이너스가 붙어 있잖아요. 따라서 아직까지는 적자를 낼 가능성도 있지만 흑자의 가능성까지도 이번에 내붙였다. 그것이 굉장히 중요하죠. 이번 분기 같은 경우 마이너스 20센트였잖아요. 그런데 다음 분기에서는 플러스로 돌아설 가능성까지도 우리가 기대를 해볼 수가 있는 겁니다. 참고로 컨센서스는 마이너스 0.05입니다.
자, 그리고 밑에 지금 CEO가 굉장히 좀 벅찬 그 감정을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자, 우리의 4분기 네 번째 분기는요, 굉장히 좀 amazing한 year, 그러니까 1년의 결과를 잘 마무리해 주었다. 엄청나게 좋은 실적을 우리가 delivery 했다라고 자축을 하고 있습니다. Revenue가 지금 2.8 billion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2021년 한 해 동안 28억 달러라는 굉장한 매출을 이번에 기록했다. 따라서 트윌리오 같은 기업은요, 사실 SaaS 기업이잖아요. SaaS 기업은 공장이 있는 것도 아니고 단순히 클라우드 상에서 비즈니스를 영위하면서 이렇게 매출을 올리고 있는데 2.8 billion이라는 것은 굉장한 수치죠. 따라서 예전에 뭐 닷컴 버블 이럴 때 나온 닷컴 들어가는 그런 기업들하고는 수준이 다른 정말 우량한 기업으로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우리가 기대감을 내쳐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year over year, 그러니까 2020년에서 2021년까지 1년간 매출의 성장률이 무려 61%를 보여주고 있고요. 자, 트윌리오의 co-founder, 공동 창립자이자 CEO인 제프 로손이 또 무슨 얘기를 해주고 있냐면 combination이 있었다. 복합적인 이유가 있었다는 거죠. 첫 번째는 그들이 이제 앞서 나가고 있는 클라우드 커뮤니케이션 플랫폼, 가장 이제 트윌리오가 자랑하는 주요 그 비즈니스라고 보면 되겠죠. 고객과의 커뮤니케이션을 도와주는 이러한 비즈니스를 가지고 있는 것이 트윌리오거든요. 예전에는 이 트윌리오가 없을 때는 엄청난 자금을 투자해서 우리가 인프라를 구축해야 이 고객센터 같은 것을 만들 수가 있었는데 트윌리오의 툴을 이용하면 아무런 장비도 필요 없고요. 그냥 빌려서 구독비만 내고 트윌리오를 이용할 수 있는 것이 기업들의 혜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의 그 segment가 있는데 customer data platform, 그러니까 customer 커뮤니케이션만 도와줄 뿐만 아니라 고객들의 데이터까지도 관리해주는 이런 플랫폼을 가지고 있거든요. 이 두 가지의 플랫폼이 상호 이렇게 작용을 하면서 시너지를 내면서 트윌리오에 엄청나게 좋은 지금 시너지가 발생되고 있다라고 지금 해주고 있는 거죠. 따라서 customer 그 고객을 도살피고 싶어하는 여러 기업 입장에서는 트윌리오만은 동반자가 없다라고 지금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I've never been more excited. 난 이렇게까지 흥분된 적이 없었다. 따라서 우리 기업의 미래에 대해서 지금처럼 흥분되는 적은 없었다라고 얘기합니다. 따라서 굉장히 좀 기쁨을 마음껏 표현하고 있는 CEO의 모습을 우리가 지켜볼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CEO가 흥분할 정도로 좋은 실적을 발표하면서 지금 트윌리오의 주가가 20%나 장 이후에 올라가고 있다. 이렇게 마무리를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두 번째로 살펴볼 어닝 결과는 역시 마찬가지로 제가 투자하고 있는 기업인데 우버의 결과가 발표가 됐는데요. 굉장히 흐뭇한 마음으로 여러분들과 공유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우버의 주가가 어제 주식시장 중에 4.83%가 올라갔는데요. 지금 어닝 결과 발표난 이후에도 5.85%나 추가적으로 올라가고 있는 중입니다. 따라서 어닝 결과가 굉장히 좋았겠구나라고 우리가 짐작을 해볼 수가 있는 거죠.
자, 살펴보시면요. Q4의 GAAP EPS, 공식적으로 인정되는 EPS가 0.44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 수치는요, 지금 전망치보다 77센트가 더 나왔다. 따라서 이 수치를 보고 이제 생각나시는 부분이 있죠. 마켓의 전문가들은 이번에 우버가 적자를 기록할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따라서 원래 EPS를 마이너스 0.33 정도를 기대하고 있었는데 77센트가 더 나오면서 플러스 43센트가 나온 거죠. 자, 그 얘기는 적자 기업이었던 우버가 이제 적자에서 흑자로 전환을 했다. 굉장히 좀 반가운 소식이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제가 예전부터 여러 번에 걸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적자를 기록하고 있던 기업들이 소형 기업들 아니면 이제 새롭게 데뷔하는 기업들이 흑자로 전환하게 되면 주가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된다라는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만큼 이제 안전해진다는 거죠. 투자의 가치가 올라간다. 이렇게 우리가 기대를 해볼 수가 있는 거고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PE ratio가 지금 없잖아요. PE ratio가 없다는 것은 어닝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드디어 어닝이 생긴 거죠. 자, 매출은 5.78 billion이 나와서 작년과 비교했을 때 무려 82.3%가 급등했습니다. 굉장하죠. 자, 그리고 이 수치는 420 million이 지금 전망치를 초과했다. 굉장한 수치를 매출에서도 보여줬고요. 자, gross booking이라는 것은 전체 거래되는 그 예약건을 얘기합니다. 25.9 billion이 나왔는데 이 수치 역시 지난해랑 비교했을 때 51%가 성장한 수치입니다. 자, 다음은 adjusted EBITDA가 나오는데요. 86 million을 만들어냈고 이 수치는 guidance range를 초과했다. 그 얘기는 원래 이제 그 guidance라는 것은 기업이 자체적으로 내놓는 거잖아요. 따라서 우리의 EBITDA가 이 정도 될 것이다라고 지난 분기에 발표를 했는데 그 수치를 넘어섰다는 거죠. 따라서 최근에 추세가 굉장히 좋다라는 것을 우리가 짐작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 분기의 outlook 전망치를 한번 보시죠. Gross booking은 25에서 26 billion이 나와 있는데 그렇게 되면 이번 분기랑 비슷한 수치가 예상이 되는 거고요. 반면 adjusted EBITDA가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번 분기에 86 million이었잖아요. 그런데 다음 분기에는요, 무려 100 million에서 130 million 정도의 EBITDA를 만들어낼 수 있을 거다. 따라서 수익률이 이번 분기보다 더 좋아진다는 얘기죠. 그 얘기는 다시 적자로 주저하지 않고 계속해서 흑자 기업으로 남아있을 가능성이 높고요. 이 흑자도 계속해서 향상될 것이다. 수익률이 계속해서 좋아지는 모습을 우버가 보여줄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증시가 마감된 이후에 주가가 무려 6.87%나 급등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우버에 투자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자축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주주분들께서 자축할 만한 어닝 결과가 하나 더 준비되어 있는데요. 다름 아닌 디즈니입니다. 디즈니 같은 경우는 제가 투자를 진행하고 있지는 않지만 많은 분들께서 투자를 진행하고 계신 종목이기 때문에 소개를 드릴 텐데요. 자, 디즈니 주가가 장중에 3.33%가 어제 올라갔는데요. 지금 어닝 결과 발표된 이후에 추가적으로 8% 이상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좋은 어닝 결과가 발표됐구나라고 우리가 짐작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자, Q1 이번에 이제 4분기라고 안 부르고 1분기라고 부르는 것 같습니다. 회계 분기이기 때문이죠. 자, Q1의 non-GAAP EPS가 1달러 6센트가 나왔는데요. 이 수치는 전망치보다 무려 43센트가 초과됐다. 따라서 굉장히 많은 폭으로 순이익이 향상됐다는 것을 볼 수가 있겠죠. 자, 매출은 21.82 billion이 나왔고요. 이 수치는 전망치에 비해서는 860 million을 추가적으로 발표했고, 그리고 전년도에 비해서도 34.3%라는 엄청난 성장을 보여줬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디즈니의 규모를 생각해 볼 때 지금 매출의 규모가 21 billion이잖아요. 한 분기에 21 billion이나 만들어내는 기업이 성장률이 34%라는 것은 굉장히 좀 감동적인 이런 성장률이죠. 자, 그리고 이제 세그먼트별로 살펴보면요. 디즈니의 미디어라든지 엔터테인먼트 쪽은 14.59 billion을 만들어냈고, 그리고 디즈니 Park과 Experience Product는 7.23 billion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아직까지는 이제 미디어랑 엔터테인먼트가 이끌어 나가고 있는데, 디즈니 같은 경우는 아직 전반적으로 회복이 더 될 가능성이 높죠. 따라서 이번 분기를 좀 기점으로 해서 오미크론의 확산이 좀 잠잠해지고 우리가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 있다면, 그리고 이제 날씨도 점점 좋아지고 있잖아요. 어떻게 보면 디즈니 Park과 그 익스피리언스 쪽에서 좀 발전이 있다면 좀 어떻게 보면 이번 분기를 통해서 변곡점을 만들어낼 가능성도 우리가 좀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죠. 자, 디즈니의 구독자 수도 굉장히 많이 늘어났습니다. 자, 1년 전에는 94.9 million이었는데요. 이제 지금 보시는 것처럼 1억 2,980만 명으로 늘어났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요. 몇 퍼센트가 올라갔죠? 129.8에서 나누기 94.9죠. 자, 그렇게 되면 1년 만에 36.8%의 성장을 보이면서 구독자의 수가 꾸준히 늘어나는 그런 모습을 디즈니가 보여주고 있다. 따라서 여러모로 굉장히 만족스러운 어닝 결과를 발표하면서 자, 주주들의 환호를 이뤄냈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디즈니에 투자하고 계신 모든 분들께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은요, 제가 사실 오늘 자막 영상으로 보내드릴까 생각을 했던 CNBC의 뉴스 클립이거든요. 번스타인에서 일하고 있는 사코나히라는 전문가가 등장을 하는데, 제가 더 재미있는 영상을 발견을 해서요. 오늘 이 영상은 자막 영상으로 보내드릴 수 없게 됐습니다. 자, 그래서 그 대신요, 같은 그 내용의 기사를 발견해서 이 기사를 차선책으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금 전에 화면에서 만나본 그 top 애널리스트, 굉장히 능력 있는 애널리스트인 사코나이의 의견을 우리가 문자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시죠. 자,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최근 들어서 성장주에서 그 가치주로의 로테이션이 굉장히 강력하게 나타나고 있는데, 최근에 그 역사에 들어서 전례가 없을 정도로 굉장히 강력한 모습이다. 따라서 이렇게까지 로테이션이 심하게 나타난 적이 없다라고 번스타인의 애널리스트가 얘기해주고 있다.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테크주 중에 가장 비싼 한 20% 정도가 5분의 1이거든요. 20% 정도가 완전히 폭락을 했다라고 나와 있죠.
자, 그리고 이렇게 비싼 tech 주식들이 그 주식을 올라갔던 주가를 다 반납하는 일은요, 어떻게 보면 놀라운 일이 아니다. 그만큼 좀 어떻게 보면 있을 만한 일이라고 지금 얘기를 해주고 있죠. 최근 들어서 금리 인상의 그 분위기가 조성되는 것도 하나의 그 촉매제가 되고는 있지만 근본적으로 가장 커다란 이유는 아무래도 multiple 그 프리미엄이 너무나 많이 뻥튀기가 됐기 때문에 이렇게 폭락하는 일이 일어나고 있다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까지 이렇게 많이 떨어진 종목들 중에서요, 보시면 95%는 사실 profit을 만들어내지 못하는 그 적자 기업이다라고 지금 이 전문가가 분석을 해주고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아직도 더 떨어질 가능성까지 우리가 잠재적으로는 생각을 해야 된다, 이렇게 주장을 펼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우리 투자자들이 그래서 만약에 tech주에 투자를 한다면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주가가 지금 많이 떨어져 있고 거기에다가 그 value tech stock을 골라야 된다. Value tech stock은요, 성장률도 좋지만 지금 value가 좋은, 따라서 multiple이 굉장히 안정적인 추세를 보이고 있는 PE ratio가 낮은 이러한 주식들을 골라서 투자를 하는 것이 안전하다라고 얘기하고요. 그리고 또한 굉장히 조심해야 된다. 굉장히 비싸고 그러니까 프리미엄이 많이 올라가 있고 퀄리티가 떨어져 있는 그런 tech 주식을 고르면 어려움이 찾아올 수도 있다라고 지금 의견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사쿠나히가 지금 가장 좀 저가에 살 수 있는 퀄리티가 높은 tech 주식 5개를 우리한테 알려주고 있는데요. 첫 번째 주식은 인텔, 두 번째는 브로드컴, 세 번째는 메타 플랫폼즈입니다. 네 번째는 로지텍이고요. 마지막으로 테라다인이 포함이 됐습니다. 이렇게 5가지의 종목은 지금 PE ratio도 굉장히 낮게 형성이 되어 있고 거기에 우량주기 때문에 투자를 할 만한 가치 tech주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거죠. 자, 반면에 5가지의 굉장히 비싸고 그리고 퀄리티도 비교적 낮은 tech 주식들을 지금 조심하다라고 얘기하는데요. 첫 번째가 우버, 두 번째가 스포티파이고요. 세 번째가 플러그 파워, 네 번째가 스냅, 다섯 번째가 트윌리오입니다. 자, 그런데 이 기사는 사실 오늘 어닝 결과 발표되기 전에 이렇게 나온 기사거든요. 이 전문가한테는 좀 안타깝지만 지금 우버라든지 아니면 트윌리오가 좋은 어닝 실적을 발표하면서 주가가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자, 제가 투자하고 있는 종목에는 메타도 보이고 테라다인 그리고 우버 그리고 트윌리오가 보이는데 어떻게 보면 이게 반반씩 섞여 있기 때문에 좀 마음이 안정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디까지나 한 명의 그 의견에 불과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나름대로 투자 논리를 설립하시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오늘 오미주님과 함께 준비한 자막 영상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비디오 클립에 등장하는 전문가 이름은 케빈 오릴리어입니다. 여러분들 아마 익숙한 얼굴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이분의 스타일은 굉장히 좀 강력한 의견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프레젠테이션 스킬도 굉장히 좋고, 그 다음에 항상 확신에 찬 목소리로 멋진 그런 논리를 펼치는 이런 분입니다. 자, 이분이 오늘은요, 메타 플랫폼즈에 지금 자신은 굉장히 저가 매수를 하고 있다. 그리고 메타 플랫폼즈는 곧 반등할 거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분의 주장이 맞거나 틀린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요. 과연 어떠한 논리를 가지고 메타 플랫폼즈의 반등을 예측하고 있는지 확신에 찬 목소리를 여러분들께서 직접 한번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방송도 마지막까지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내일은 조금 더 기운 차려서요, 좀 건강한 목소리로 여러분들께 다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모두가 미국 주식 투자로 은퇴하는 그날까지 다 함께 화이팅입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Okay, so let me ask you this. Do you say this is the bottom? And let me come back at you and say, well, maybe we saw the top in terms of the business itself. And maybe Facebook's just not going to grow the way it was before. And Meta's a pipe dream, the metaverse, and that's not going to happen for 10 years. When are they going to make money on that? They changed their name to get away from a distraction. They have problems with the iOS change. Doesn't any of that factor into anything?
Okay, let me address those one at a time, okay? Because I'm on the long side. I listen to Josh Brown bash them every day. I know this moral stuff and everything else. Let me take the other side of that coin, all right? Let's walk through those concerns. They're good concerns. Number one, do you think a metaverse will emerge primarily driven out of gaming? Yes. Will there be a need for a curated metaverse so that the big brands can put up their virtual sites and advertise there without being beside a porn shop? Yes. What's the largest platform on earth that could provide a curated metaverse? It's Facebook. Okay, right there. That's assumption. Number two, the yield drop. The Apple change in their operating system caused the ad yields to drop. There is no question about it. I've lived through it myself. But there's all kinds of companies emerging. One of them is called C Squared Social, small advanced using AI to combine credit card data with Facebook data to get your yields back up. And Facebook itself is fixing that problem. If you don't think they have a bunch of engineers working on enhancing yield on advertising, you'd be wrong. Okay, number three, they're not bad people. They're not immoral people. That's crazy. These people support small business in America, and we are using them. Nothing's changed. They're still over 50% of our advertising dollar. Where else can you get billions of users and have pretty well every state using it for geolocked advertising? And Reels is coming to fight off the attack from TikTok. And I also think the regulatory environment has changed overnight, because all of a sudden Facebook doesn't look as strong as it did just 6 weeks ago at beating everybody up. TikTok was eating its lunch. They're going to try and fix. They're going to try and compete and push back the government in terms of regulation. Now is the time to own this stock. It's a call. I could be wrong. However, I think the big guys, as we started this conversation, have finished flushing the toilet. They've re-indexed it. And now you can find, you don't have to put it all to work right here. Start to nibble. And I'll say it one more time. This evil stuff, evil people stuff, ridiculous. It's ridiculous. They help all my small businesses.